네, 안녕하세요. 조명꾼이고요. 오늘은 제가 좋은 호텔을 좀 운 좋게 다녀올 수 있게 돼가지고 호텔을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보통 안방을 호텔처럼 좀 꾸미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도움이 될까 해가지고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전에도 소개시켜드렸지만 저희 누나가 키우는 팡이라는 친구고 별명은 맹수입니다. 맹수. <laughs> 표정 되게 귀엽죠? 여기 새우도 되게 귀엽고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떤 호텔을 다녀왔냐면은 엠베서더 풀만 호텔이라는 곳을 좀 다녀왔어요. 저도 처음 들어보고 처음 가봤는데 뭐 좋은 호텔이라고 하더라고요. 평일에는 35만원, 주말에는 한 50만원 하던데 뭐 좋은 호텔이죠. 영상을 한번 보자면은 여기가 지금 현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운라이트가 3인치 COB 다운라이트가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히든 센서로 연결을 해가지고 하나만 켜지고 얘는 안 켜져요. 그리고 호텔의 모든 다운라이트는 전부 다 3인치고 COB 다운라이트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하나만 사용하고 히든 센서로 연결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잘 보시면은 좀 생긴 게 특이한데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호텔이나 백화점에서는 많이 사용을 하긴 하는데 가정집에서는 요게 좀 유명하진 않아서 잘 쓰지는 않는 제품이고, 근데 요게 사실 왜 쓰는지 잘 이해가 되지는 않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뭐 이걸 사용하는 게 잘못됐다, 안 좋다라는 게 아니라 잘 이해는 안 돼가지고 나중에 이거의 장점을 알게 되면은 요건 따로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화장실인데 여기 보시면은 전면부에 이렇게 확산형 조명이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만 해도 사실 정말 밝은 편이거든요. 근데 여기 다운라이트가 지금 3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3인치 COB 다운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건데 조명이 이렇게 밝은데도 굳이 다운라이트 3개를 넣는 게 사실 좀 이해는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거울 쪽에는 이미 밝은 조명이 있으니까 이 두 개를 없애는 게 맞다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없애가지고 천장이라도 조금이라도 깔끔하게 해주고, 그리고 이쪽에는 요 바로 밑에가 그 변기예요. 그래가지고 변기 쪽에만 하나 놔둬가지고 밝게 해주는 게 맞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욕조랑 샤워부스가 있는 곳인데 여기도 제가 봤을 때는 호텔 치고 좀 밝아요. 많고. 여기 오른쪽이 욕조인데 욕조 있는 곳에 다운라이트를 없앨 겁니다. 그냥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냥 욕조에 누웠을 때 위를 쳐다봤을 때 내 눈 라인에는 조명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눈부심이 덜하겠죠. 그 이유로 없애준 거고, 이 샤워기 쪽에는 하나 놔둬가지고 뭐 샤워할 때 밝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 하나만 깔끔하게 놔두는 게 좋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눈치가 좋으신 분들은 이걸 좀 보셨을 텐데 이게 일반적인 다운라이트가 아니고 크롬 코팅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게 옆에서 봤을 때는 눈부심이 그냥 제로예요. 제로. 없습니다. 눈부시다는 느낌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이게 크롬 코팅인데 이 다운라이트 제품만 봤을 때는 크롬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되게 극혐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막상 설치한 거 보니까 뭐 그렇게 극혐까지는 아니죠. 오히려 이게 호텔에 설치했다라는 그런 느낌 때문에 괜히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있어 보이는 느낌까지 들죠. 이런 게 어떤 제품들이 있냐면은 3인치는 HW3108이라는 게 있고, 그리고 2.5인치도 있어요. HW3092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렇게 크롬 코팅이 되어 있고 anti-glare 제품인데, 그리고 가격이 3만원대로 굉장히 비싼 편입니다. 왜냐하면 얘네는 컨버터 품질이 진짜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그냥 비교 자체가 안 돼요, 다른 제품들이랑. 그렇기 때문에 비싼 애들이고 호텔이나 백화점에 납품이 되는 애들입니다. 야, 근데 누가 3만원짜리를 가정집에 하냐 막 뭐라 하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뤼네브 390이라고 이 가성비 제품 있어요. 입문용으로 사용하기가 딱 좋습니다. 딱 7,000원 밖에 안 해요. 제가 찾아봤을 때 anti-glare 중에 10,000원 이하는 요 제품밖에 없었습니다. 이거는 크롬 코팅은 아니고 그냥 검은색 반사경으로 해놨는데 이것도 눈부심 그냥 제로입니다. 없어요. 그냥 눈부시다는 느낌 자체가 없습니다. 근데 화이트 제품은 검정색보다는 조금 눈부심 있긴 한데 그래도 다른 COB보다도 눈부심은 진짜 적은 편이고 눈 진짜 편하네요. 입문용으로 이 제품을 한번 써보신 다음에 좀 비싼 걸로 한두 개 넘어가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복도인데 복도에는 COB 다운라이트가 하나 들어간 거고, 그리고 여기 TV 쪽에 COB 하나 있고 여기 빛 떨어짐 예쁘게 생기죠. 그리고 식탁 쪽에 COB 하나 있고, 그리고 방 중앙에 여기 하나 들어가 있는 거고, 그리고 간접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잘 보시면은 여기는 근데 조명이 좀 많아요. 여기 이제 벽등으로 돼 있긴 한데 이쪽이 근데 사실상 뭐 단스탠드 좀 많이 놓으시죠. 단스탠드라 생각을 하면은 단스탠드 두 개 있고 벽등 하나 있고, 그리고 다운라이트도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특히 안방이고 침대 머리 쪽이라면은 다운라이트 배치하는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냥 넣으시는 게 아니에요. 굳이 다운라이트 넣어야 되냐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나는 안방이고 여기가 뭐 상업시설도 아닌데 은은하면 됐지 다운라이트를 왜 넣냐, 난 숙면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다운라이트를 과감히 없애고 이 스탠드나 아니면 이 커튼박스 간접등이나 그리고 COB 이 세 개로 충분합니다. COB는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 건데 아무튼 요렇게만 하시면은 은은하게 적당히 밝게 생활하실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절대 밝진 않습니다. 적당히 밝은 건 괜찮지만 밝진 않아요. 이 밝지 않다는 게 어느 정도냐면은 이 청소하기에 적합한 정도의 밝기는 절대 안 나옵니다. 이건 제가 장담할게요. 이건 진짜 이 정도는 안 나오고, 아무튼 뭐 청소고 뭐고 간에 다운라이트를 이렇게 제거해주면은 천장이 진짜 깔끔해집니다. 꼴랑 두 개 없앴는데 천장이 진짜 깔끔해지죠. 야, 근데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나는 아무리 안방이라도 밝아야 할 때 난 좀 밝았으면 좋겠다, 청소할 때 난 밝았으면 좋겠고 아이랑 놀 때 밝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왜냐면은 호텔은 호텔이고 가정집은 호텔이 아니기 때문에 밝아야 할 때는 분명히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당연히 다운라이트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렇다면은 COB를 넣는 게 아니고 제 생각에는 확산형을 넣는 게 정답이라 생각을 해요. 확산형을 두 개씩 묶어가지고 총 4개 정도 넣어주시면은 밝아야 할 때 충분히 밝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운라이트 4개가 너무 방의 중앙으로 나와버리면은 흰 도화지 중앙에 점을 딱딱딱딱 4개 찍은 느낌이라 가지고 이게 눈에 엄청 거슬려요. 그래가지고 약간의 잡기술을 써가지고 최대한 깔끔하게 배치를 해줘야 됩니다. 이 중앙 쪽으로 빼지 말고 이 최대한 벽 쪽으로 좀 묻어가지고 더러운 벽 쪽에다가 최대한 묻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묻는 것도 그냥 치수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운라이트끼리 간격은 타공 센터 기준으로 20cm, 20cm로 해주신 다음에, 그리고 이쪽 벽에서 30cm, 그리고 이쪽 벽에서 30cm 띄우시면 되고, 여기도 똑같아요. 20, 30, 30 띄워주시면 충분합니다.
근데 이게 정답이라는 게 아니고 반셀프 하시는 분들만 참고하시면 돼요. 이게 또 어떤 느낌이냐면 저번에 보여드렸던 영상인데 여기가 지금 안방인데 여기가 지금 침대 맞은편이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 COB가 하나, 둘, 두 개가 들어가요. 그리고 확산형 다운라이트가 두 개 들어갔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침대가 들어가는 공간이고, 그리고 또 확산형 두 개가 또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안방이 어둡지 않죠? 그래서 이런 배치를 저는 좀 추천을 하는 편이고, 도면으로 보면은 이렇습니다. 아까 COB가 두 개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침대 중앙에 들어가고 확산형 다운라이트가 두 개, 두 개 들어가는 거예요. 치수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의문점이 굳이 침대 머리 쪽에 COB를 두 개 넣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들어요. 여기서 집중해야 되는 거는 COB입니다. 왜냐면은 COB는 누웠을 때 눈부심이 진짜 심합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COB는 바로 밑에서 보면은 눈부심이 그냥 레이저로 지지는 수준이에요. 옆에서 봤을 때는 눈부심이 덜한데 바로 밑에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 새끼 또 오버하네 라고 할 수 있는데 또 제가 찍어왔죠. 침대 눈 누우면은 탁 이래요 진짜. 이 실제로 보는 거랑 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눈부심이 엄청 심합니다. 근데 너 아까 확산형 두 개씩 네 개 넣으라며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확산형은 COB보다는 눈부심이 훨씬 적은 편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그냥 참을 수는 있는 정도예요. 근데 COB 같은 경우는 절대 못 참습니다. 그냥 진짜 지지는 느낌이라 참을 수가 없어요. 아니 나는 그래도 안방이기 때문에 밝은 거보다는 COB 써가지고 은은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예쁜 빛 떨어짐도 연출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굳이 넣겠다면 침대 누웠을 때 눈 바로 위쪽에 하지 마시고 좀 옆으로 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배치해 주시는 게 맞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눈부심이 조금이라도 조금 줄어요. 여기가 실내 호텔인데 여기는 그런 거 다 고려해가지고 배치를 잘 하셨죠. 그리고 할 때 광원이 깊은 거를 쓰셔야 됩니다. 최소 광원이 한 7cm 이상 되는 거를 쓰시면은 광원이 깊게 있기 때문에 광원이 직접 보이는 게 아니라 가지고 레이저로 직접 지지는 느낌까지는 안 나요. 조금이라도 옆에 벗어나 있으면. 물론 천장에 여유 공간이 좀 있어야겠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스위치 분배를 굉장히 상세하게 나눠놨습니다. 요 다운라이트만 켜고 끌 수도 있게 해놨고, 이 간접등만 켜고 끌 수도 있게 스위치 분배를 해놨고, 그리고 이 세 개 다운라이트만 켜고 끌 수 있도록 또 분배를 해놨어요. 스위치는 이렇게 돼 있고, 이 스위치가 4개고 마스터키도 있기 때문에 스위치 자체는 어쨌든 총 5개입니다. 이게 저도 사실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이 데스크가 아마 여기 벽등이었던 것 같고, 이 리딩이 이 다운라이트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 왼쪽 스위치 리딩 누르면 요거 하나만 꺼지고, 여기 스위치의 리딩을 누르면은 요거만 꺼지는 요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indirect 이 간접등이니까 이 커튼박스랑 아까 그 냉장고 쪽에 있는 간접등도 같이 켜고 끌 수 있게 해주는 거고, 이 다운라이트를 누르면은 이 세 개만 켜고 끌 수 있게 해줍니다. 스위치를 진짜 자세하게 나눠놨죠. 그리고 또 웃긴 게 여기 벽등은 스위치를 별도로 안 해놨어요. 왜냐면은 여기는 dimming이 되기 때문에 여기 돌리는 레버가 있어요. 그래서 풀로 돌리면 제일 밝게 되고 반대로 돌리면 그냥 끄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합치면은 사실 스위치는 5개죠. 마스터키 빼면은 이 작은 공간에 스위치를 5개나 해놨습니다. 일반적인 가정집 안방에는 굳이 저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 배치대로 하신다고 하면은 맨 위에는 확산형 다운라이트를 2개씩 4개를 하시고, 그리고 COB를 또 2개 묶어가지고 스위치를 할당해주고, 그리고 나머지에는 커튼박스를 할당하셔가지고 스위치 3구로 하시면은 진짜 무난합니다. 3개 정도면은 뭐 어렵지도 않죠. 밝게 하고 싶으면 확산형을 키시면 되고, 나는 은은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COB를 쓰시면 되는 거고, 침대에 누웠을 때 눈에서 가장 먼 곳에 COB를 배치를 해줬기 때문에 눈부심이 정말 적습니다. 굳이 anti-glare 제품을 쓰지 않더라도 눈부심이 진짜 적은 상태예요. 은은했으면 좋겠지만 방 전체가 조금 조도가 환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커튼박스 키시면 됩니다. 커튼박스는 여기 길게 조명이 켜지기 때문에 방 전체가 뭔가 밝아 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도 조절을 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COB는 누웠을 때 가장 먼 곳에 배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아까 이 호텔도 보면은 누워서 보면은 얘는 진짜 눈부심이 좀 있는 편이고, 얘 같은 경우는 눈부심이 없어요. 영상으로만 봐도 딱 느낌이 오죠. 얘는 눈부신 느낌이 있고, 그러니까 이게 COB가 애매한 위치에 있으면 눈부심이 무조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과감히 없애시고 눈이랑 가장 먼 곳에다가 배치를 해주셔야 돼요. 그럼 이렇게 배치가 나오겠죠, 당연히. 그래 알겠고, 이제 최종 수정을 좀 해보자면은 저 같으면은 이 4개를 좀 손을 볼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가 호텔이라는 가정이 아니고 일반 가정집 안방이라 생각을 했을 때 테이블 쪽에 있던 COB 다 하나 없앨 거고, 그리고 애매한 위치에 있던 여기 중앙에 있던 다운라이트도 없애줄 거고, 그리고 여기 있던 COB 다운라이트 2개도 없애가지고 밝아야 할 때 밝을 수 있도록 확산형 다운라이트를 2개씩 4개로 배치를 해줄 것 같습니다. 이게 더 이상한데? 라고 할 수도 있긴 한데 저 같으면은 이렇게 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여기가 호텔이다, 찐 호텔 조명을 설계를 해본다라고 하면은 저는 요거만 남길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요거 있고, 그리고 간접등 있고, 그리고 벽등도 있고, 여기 또 벽등도 있기 때문에 조도는 요 정도면 충분합니다. 진짜 고급스러운 비싼 호텔이기 때문에 은은할 수만 있도록 조명을 설계해 줄 것 같고, 천장도 최대한 깔끔하게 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안방이라면 실링팬도 많이 쓰시는데 뭐 이렇게 하면 또 이런 느낌이 나겠죠. 그리고 이 실링팬을 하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조명이 있고 그리고 날개가 가리고 안 가리고 가리고 안 가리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플리커 현상이거든요. 불을 켰다 껐다 켰다 껐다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최근에 이런 날개 없는 실링팬이라는 게 좀 나왔습니다. 제가 이거를 실물로 실제로 봤는데 날개가 없는데 그냥 바람이 나와요. 브러쉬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그리고 날개도 없기 때문에 플리커 현상도 안 생기겠죠. 그리고 여기 조명도 있어가지고 이 제품은 나중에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